태친.
안녕하세요, 태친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갤럭시 A34와 모토 G82를 비교해 드렸는데요. 갤럭시 A34가 출고가 기준으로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 모토 G82는 삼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두 제품이 성능 차이가 좀 있어서 A34보다 다음에 출시될 A24와 비교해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두 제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갤럭시 A24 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언박싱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봉인 스티커는 양쪽을 제거해야 됩니다. 개봉은 박스를 위로 밀면 됩니다. 제품 구성품에 유심 제거핀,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모토 G82는 실리콘 케이스, 유심 제거핀, 설명서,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기, 이어폰 잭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구성품만 보면은 모토 G82 제품이 아낌없이 주네요. 갤럭시 A24 색상은 블랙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제품 후면은 글라스틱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서 유리 재질보다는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반면에 갤럭시 A34는 어썸 그라파이트 색을 구입했는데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런 단정한 색을 더 좋아합니다. 모토 G82는 그레이 색상인데 빛의 각도에 따라서 색상이 변합니다. 갤럭시 A24 외관을 보여드리면 우측은 볼륨 버튼, 전원 버튼입니다. 아래쪽은 스피커, 유에스비, Type-C 충전 포트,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입니다. 좌측은 유심 트레이가 보입니다. 위쪽은 마이크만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십삼 메가픽셀입니다. 모토 G82도 실리콘 케이스를 벗기고 외관을 보여드릴게요. 좌측은 유심 트레이가 보입니다. 상단은 마이크홀이 보이고요. 오른쪽은 볼륨 버튼, 전원 버튼입니다. 하단은 스피커 충전 포트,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단자입니다. 모토 G82는 하단 스피커 외에도 상단에도 스피커가 있어서 듀얼 스피커입니다. 전면 카메라는 십육 메가픽셀 카메라예요. 두 제품이 전면 카메라 차이가 있는데요. 전면 카메라로 촬영했을 때 결과물입니다. 이번에는 인물 모드로 전면 카메라로 촬영했을 때 결과물입니다. 갤럭시 A24 후면 카메라는 오 메가픽셀 초광각, 오십 메가픽셀 메인, 이 메가픽셀 접사 카메라입니다. 모토 G82는 메인 카메라는 오십 메가픽셀, 초광각 카메라는 팔 메가픽셀, 접사 카메라는 이 메가픽셀 카메라를 갖고 있습니다. 둘 다 오십 메가픽셀로 변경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하늘을 보면 색감 차이가 많이 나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오십 메가픽셀 촬영을 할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기본 설정으로 두고 촬영해 보겠습니다. 기본 카메라로 촬영할 때는 눈에 띄는 색감 차이는 안 보이는데요. 몇 장 더 촬영을 해볼게요.
이제 색감 차이가 보이네요. 이번에는 최대 디지털 줌으로 촬영해봤습니다. 갤럭시 A34는 최대 열 배 줌, 모토 G82는 최대 팔 배 줌까지 확대가 됩니다. 촬영 결과물입니다. 두 제품 모두 줌 기능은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야간 촬영도 보여드릴게요. 갤럭시 A24 야간 소프트웨어 보정 기능이 더 좋았습니다. 두 제품 동영상 촬영도 해보았습니다. 비교해보겠습니다. 동영상도 색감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손떨림 보정 기능은 갤럭시 A24 제품이 더 좋네요. 이번에는 충전과 관련해서 말해볼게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고급 제품답게 이렇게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A24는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모토 G82도 동일하게 무선 충전이 안됩니다. 고속 충전은 A24는 십오 와트 충전이 됩니다. 반면에 모토 G82는 칠 와트 충전이 되네요. A24는 육 점 오 인치, 모토 G82는 육 점 육 인치이고요. 둘 다 천팔십에 이천삼백사십 풀 에이치디 플러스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지만 A24는 최대 주사율 구십 헤르츠까지만 지원됩니다. 모토 G82는 백이십 헤르츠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터넷 브라우저에서 페이지가 뜨는 속도는 모토 G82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렇죠. 스크롤 테스트를 진행해도 백이십 헤르츠의 모토 G82가 확실히 더 좋습니다. 스크롤 테스트. 유튜브도 한번 영상을 비교해 드릴게요. 왼쪽이 A24, 오른쪽이 모토 G82입니다. 갤럭시 A34 제품을 비교했을 때와 동일하게 갤럭시 A24 제품도 파란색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삼성 제품들의 특징인 것 같은데요. 화사한 느낌은 들지만 색상 표현이 정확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측정해 볼게요. 둘 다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에 갤럭시 A24는 피쓰리 백 퍼센트, 모토 G82는 구십구 퍼센트 큰 차이 없이 측정이 되었는데요. 색상 정확도를 보면 모토 G82가 더 정확합니다. 갤럭시 A24는 하단에 싱글 스피커만 있고 모토 G82는 하단과 상단 이렇게 듀얼 스피커입니다. 사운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Hold on, just let us escape and fly away tonight. Hold on, just let us escape and fly away tonight. Got enough of every melody, they all sound the same. I got enough of every melody, they all sound the same.
그래도 dual 스피커가 더 좋네요. 그리고 배터리 테스트도 진행해 봤는데요. 두 제품 모두 오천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예요. 둘 다 최대 밝기 상태에서는 갤럭시 A24가 열 시간 십팔 분, 모토 지팔이는 여덟 시간 십팔 분 나왔습니다. A24는 미디어텍 헬리오 지구십구 에이피를 사용하는데 저번에 소개해드린 레드미 패드가 미디어텍 헬리오 지구십구를 사용합니다. 램 사 기가바이트, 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입니다. 모토로라 모토 지팔이는 퀄컴 스냅드래곤 육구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램 육 기가바이트, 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내 온도가 이십구 도씨에서 긱벤치 식스로 씨피유 테스트한 결과 일 차 테스트에서는 모토 지팔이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십 차 테스트까지 가면 모토 지팔이는 throttling이 걸리면서 갤럭시 A24와 별반 차이가 없어집니다. 갤럭시 A24는 완만한 곡선으로 성능 하락이 발생이 되었는데 모토 지팔이는 오 차 테스트부터 급격하게 성능 하락이 발생되었습니다. 전면 온도는 모토 지팔이가 이 도씨 더 높게 나왔습니다. 후면 온도도 모토 지팔이가 역시 이 도씨 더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장시간 사용하게 된다면 두 제품의 성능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을 것 같아요. 긱벤치 식스로 지피유 테스트의 일종인 오픈씨엘 벤치마크 테스트는 모토 지팔이가 더 높게 나왔고, 벌칸 벤치마크 테스트는 갤럭시 A24가 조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 성능이 엎치락 뒤치락 하네요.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테스트는 갤럭시 A24는 삼백삼십오 점, 모토 지팔이는 삼백육십삼 점이 나왔습니다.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스트레스 테스트는 갤럭시 A24는 삼백사십사 점, 모토 지팔이는 삼백육십사 점입니다. 모토 지팔이 제품이 먼저 throttling이 걸릴 줄 알았는데 안전성은 두 제품 모두 구십팔 퍼센트로 꾸준하게 성능을 유지해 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 제품을 비교해 드렸습니다. A24는 오래가는 배터리와 국내에서 에이에스 받기 좋은 삼성 제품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액정의 색상 정확도가 떨어지고 또 최대 주사율 구십 헤르츠까지만 지원되는 부분도 아쉬웠습니다. 모토 지팔이는 중저가형임에도 불구하고 전면 카메라가 punch hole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액정의 색 정확도가 더 좋았고 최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 지원도 괜찮았습니다. 단점은 성능이 모토 지팔이가 더 높지만 throttling으로 성능 저하가 아쉬웠습니다. 두 제품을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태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